안녕하세요, 째째입니다. 이제 곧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게 됩니다. 아, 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로 소소한 이벤트, 소소한 나눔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아직 제가 이 유튜브로 수익이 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비로 소소한 나눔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일단 구글 기프트카드 만 원짜리를 다섯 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중에 세 장은 항상 제 유튜브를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세 분에게 먼저 드리고 나머지 두 장은 다른 구독자분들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 유튜브를 구독해주시고 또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 제가 두 분을 더 추첨해서 드릴 텐데요. 먼저 이 세 장은 우리 옹웅님, 그리고 최두구님, 그리고 진우김님 이 세 분에게는 만원권 한 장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 큰 것, 더 많은 것을 드리고 싶지만 아직 유튜브 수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소소한 나눔 또한 감사의 표현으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 유튜브로 수익이 나게 되면 더 많은 이벤트 그리고 더 많은 분들에게 나눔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제 유튜브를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또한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이 유튜브가 떡상하게 되면 응원해주신 분들에게 더 많은 것들을 보답하고 더 많은 이벤트로 어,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표현을 하겠습니다. 연말연시 잘 보내시고요. 다가오는 새해에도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